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어려운 점은 이 제품 하나로 모든 용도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입니다. 업무용으로는 성능이 필요하고 강의나 공부를 위해서는 필기 기능이 필요하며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까지 하다 보면 결국 여러 기기를 따로 사야 하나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 리뷰할 삼성 갤럭시북 Pro 360 15.6인치는 이런 고민을 하나로 정리해주는 노트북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360도 회전 디스플레이입니다. 화면을 완전히 접으면 태블릿처럼 사용할 수 있고 기본 제공되는 S펜으로 필기와 메모를 바로 할 수 있습니다. 회의 중 간단한 메모를 하거나 강의 내용을 정리할 때 또는 PDF 위에 바로 표시해야 할 때 이 기능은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습니다. 맥북과 비교해보면 디자인 완성도와 기본 성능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다만 맥북은 터치와 펜 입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필기나 직관적인 작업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갤럭시북 프로 360은 노트북과 태블릿을 동시에 쓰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LG 그램과 비교하면 그램은 확실히 가볍지만 화면 품질과 활용도에서는 차이가 납니다. 갤럭시북 프로 360에 적용된 AMOLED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선명하고 명암 표현이 뛰어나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 시 눈의 피로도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장시간 사용하는 분들일수록 이 차이를 체감하게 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문서 작업, 웹서핑, 화상회의, 영상 시청은 물론 가벼운 사진 편집까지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실행해도 체감 속도가 안정적이며 일상적인 업무용 노트북으로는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역시 외출해서 하루 정도 작업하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는 수준입니다. 무게도 과하지 않아 카페 작업이나 외근 시 휴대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 분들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노트북은 고사양 게임이나 전문 영상 편집보다는 업무, 강의, 필기, 콘텐츠 소비를 균형 있게 하고 싶은 분들께 잘 맞는 제품입니다. 노트북과 태블릿을 따로 살지 고민하셨다면 이 제품 하나로 충분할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인포크 링크를 통해 현재 가격과 옵션별 구성, 실제 구매자 후기를 함께 확인해 보시고 본인의 사용 패턴에 맞는 선택인지 차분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삼성 생태계를 사용하고 있다면 연동의 편리함도 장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빠른 파일 전송, 화면 공유, 알림 연동 등은 실제 사용에서 은근히 만족도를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이런 부분은 스펙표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장기간 사용할수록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가격대만 놓고 보면 선택지가 많아 보일 수 있지만 노트북과 태블릿, 필기용 기기를 따로 구매하는 비용을 생각해보면 갤럭시북 프로 360은 오히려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기기로 다양한 역할을 해내는 점이 이 제품의 핵심 가치입니다. 단순히 사양 숫자만 비교하기보다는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쓰게 될지를 떠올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에서는 문서 작업과 영상 시청을 하고, 밖에서는 강의나 회의를 들으며 메모를 하고, 이동 중에는 가볍게 콘텐츠를 소비하는 분들에게 이 노트북은 사용 흐름을 끊지 않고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노트북은 없지만 다양한 상황을 무난하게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을 찾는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번에 여러 기기를 관리하기 싫은 분들에게는 선택이 단순해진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구매 전에는 꼭 본인의 사용 목적을 정리해 보시길 권합니다. 성능, 휴대성, 활용도 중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에 따라 만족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제품의 장단점을 미리 파악하고 후회 없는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노트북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현실적인 기준이 되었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리뷰가 판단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차분히 비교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신중한 선택을 응원합니다.